죽은 거 몇 개 봤는데 발목을 잡네.
백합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해루부부예요.
<laughs> 오늘도 저 밤에 그 소라, 소라를 잡으러 왔어요.
오늘은 밤에
저희들은 그 꽃게, 꽃게는 진짜, 아, 진짜 날씨 때문에 어려운 것 같아요.
힘들어서 네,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올해 꽃게가 진짜 실하고 좋은데, 네, 별로 못 잡아먹었죠, 그죠?
풍년인데, 그죠? 예, 아, 잡아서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소라를 잡으려고, 예, 나와봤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오, 백합이야.
어?
백합.
야, 이런 데서, 예?
싱싱한 백합이.
백합이,
아,
어, 백합 살았는데요?
어, 살았어요.
아, 지금 바다로 들어가려고 소라 잡으려고 들어가려는데 또 발목을 잡네.
백합이
자, 한번 볼까요?
눈에 띄네요.
에? 이런 해변에서, 그죠?
이미 들어갔을 것 같아, 있었어도.
어, 흔적도 보이겠는데요?
그러니까.
예.
어, 이거 백합 보세요.
어디?
백합 하나 발견. 큰 거, 왕백합.
어, 그래?
와, 크다, 이거.
아, 이게 살았겠지, 그지?
<laughs> 응, 살았지?
예?
백 퍼센트 산, 백 퍼센트 살아있는 거지.
짠, 야.
엄청 크다.
오, 살았네.
<gasps> 왕대박인데?
예?
어.
진짜 크다.
어.
오, 좋습니다.
아니, 그런 게
백합. 아우, 좋아요.
나와 있단 말이야?
야, 이런 데서 여기 백합이 있구나.
그러니까.
벌써 두 마리. 큰 거만 두 마리 했어요. 아, 이거 나와 있네, 그냥.
어, 안 들어가고.
예? 백합이 나와 있어요. 백합이 나와 있어. 아휴. 참. 소라.
여보, 이거 소가라 같은데.
야, 여기서 봐도,
툭, 툭 튀어나온 게 보이지?
예.
죽었을까, 살았을까? 죽었네.
사, 죽었네.
와, 이게 다 죽었네, 얘들이.
야, 죽었네.
여기 와서 죽나 보다. 어? 그지?
어허, 하나 잡았는데, 발견했는데 죽었네.
그러니까, 아, 여기가 소멸되나 본데. 여보, 이거.
어디요? 아, 살았어요?
오, 한 마리 살았어. 어, 크다. 그건 살았어.
야, 살았네. 죽은 거 몇 개 봤는데,
그러니까 역시 살아있어요.
예, 죽은 거 봤는데 이것도 살아있네요. 하나 찾았으니까 희망이 생기네.
그러니까
예?
거기 없어.
아까 이 때문에 일로 지나갔는데도 못 봤네, 아까.
여기
예?
이게 살아있나 모르겠다. 피조개, 피조개는 많아.
이건 피조개. 이거 살아있나 모르겠어요. 어, 살아있어?
껍데기야. 이야, 죽은 게 많구나.
껍데기네. 아하.
이게 소멸될 땐가 보다. 지금 여기는. 어?
그지?
끝나가나 본데, 여기는 소라가, 예, 소라를 몇 개 보긴 했는데요.
어, 여기는 이제 끝나가나 봐.
어, 껍데기가 많네.
어?
그래서 소라가 없을 때 했나요? 잠시? 아, 그런 시기가 오긴 했는데 이쪽 지금 뻘 지형에는 소라가 아직 많이 안 보이네요. 뭐 이렇게 이렇게 숨어 있다니까요. 안녕하세요. 네, 살았죠? 아이고, 아이고, 소라 보기가 힘드네요. 좋아요. 뻘에 다니려고 이렇게, 예, 뻘장화를 구입을 해서, 예? 뻘장화 구입해서 사갖고 있어서 헐 났네요.
껍데기가 많아서
그러니까요. 이게 여기는 또 껍데기가 많네요.
지금,
짠, 살았네. 이거.
아, 다행이네. 하나
예, 살았어요. 죽었나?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맡아봐.
아, 괜찮아요.
썩었지?
예?
그거는 말미잘이 어디더라?
말미잘. 말미잘은 엄청 많아요.
골뱅이가 여기, 여기 이거 골뱅이인 것 같은데?
아, 이것도? 아, 그러네.
그지?
그죠? 이 골뱅이.
요새 또 골뱅이가 나오네?
이봐요, 골뱅이죠. 그죠?
골뱅이.
골뱅이.
여기 어디에도 있어? 여기도 있잖아. 여기 골뱅이.
예, 여기도 있잖아. 딱 보니까, 예, 딱 보니까 여기도 골뱅이야.
골뱅이 무덤.
예.
그건 새끼.
그죠? 이건 새끼고, 여기는 그나마 제일 큰 거.
그 옆에. 조금, 조금 큰 거.
그죠? 예.
한번 찾아보자고. 뭐가 나올지.
이런 거 뭐, 이런 거나 보고 가죠, 뭐.
그러니까 오늘,
예, 오늘 여기 왔는데, 뻘에 왔는데요. 전부 다 껍데기밖에 없네. 아, 죽을 때가 됐나요? 들어갈 때 된 것 같아요.
아, 소라들이 다 썩잖아.
음, 이제 뭐 여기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아까 저기서 저기 백합이나 주실 걸 잘못했나 그러나?
그러니까 그것도 썩은 거 아닌가?
<laughs> 네, 여기. 아이고, 말미잘이야.
말미잘이 없네. 뭐해? <laughs> 여기서.
그리고 툭툭 쳐나온 거 보면 말미잘이에요.
이쪽은 소라가 빨리 끝나나 봐.
이것도 말미잘이고. 얘 움직이는 거 봐. 예. 그리고 움직이는 거 봐요. 골뱅이. 차.
골뱅이지 다.
예.
골뱅이가 크네 이건.
크지?
크지는 않은데.
아, 근데 저 등짝만 커 보이지? 잡으면 작아요.
그러니까
예.
골뱅이가 나오면 소라가 없어지나?
글쎄. <laughs>
물이 빠지려면 아직 멀었어.
이 뻘장화를 갖고 왔거든. 오랜만에 준비를 해서.
에휴,
그랬더니 안 나오네요. 소라가.
뭐가 안 되는 날이야.
에휴.
이런 갯바위인데도 소라가 있어야 되는데. 어, 두 개나 있네.
피조개 두 개 있어.
에? 자기 잡아놓은 거야?
응. 아니야, 있던 거야.
이또 이렇게?
응.
하나, 두 개. 두 개. 이봐요. <laughs> 참, 사이즈.
딱 사이즈, 먹기 좋은 사이즈.
여기도 있고.
먹기 좋은 사이즈. 사이즈.
딱 사이즈 좋은 사이즈네.
어, 여기 피조개가 있긴 하네.
예.
뭐라도 잡아야지.
일단 뭐라도 잡아야지 뭐. 일단 잡아볼게요.
어?
예, 얼마나 잡나 한번 볼게요.
아무거나 막 주워 넣는 거.
예, 한번
소라는 물 건너 갖고,
물 건너 갔대요. 에이, 물 건너 갖고,
뭐라도 그냥 잡동사니.
예, 뭐라도
잡동사니 해루질.
잡동사니, 잡동사니 해루질.
응.
예, 오늘은 잡동사니 해루질 한번 해볼까. 아까 뭐 소라를 목표로 해서 오긴 왔는데, 딱 싸가지 보니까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소라가, 소라 말소 시대, 이제.
어휴, 엄청 빠지네.
이거 빠지니까 여기가.
아,
요즘에 점점 갈수록 꽝 치는 날이 많아요.
그래, 꽝 치는 날이 많아요.
아이고,
큰일 났어요.
이제 졸업할 때가 됐나 봐요.
예, 졸업할 때 된 것 같아요. 이제 해루부부도 이제 해루질 이제 졸업할 때 된 것 같아요. 꽝 치는 날이,
너무 많아.
아, 꽝 치는 날이 점점 늘고 있어요. 하, 이제 그만하고 이제 서서히 가끔씩 한두 번씩 잡아 다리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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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집게 뭘 하나 갖고 왔어야지. 안.
야, 여기도 있고.
어, 그래? 물, 밟았네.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다리, 여기 다리. 와.
어디 갔어?
보라돌이, 보라, 오메. 보라돌이.
보라돌이 박하지. 아, 요런데 박하지는 있겠네. 물색이 더러워서 그렇지. 여기.
일단은, 자, 여보세요. 아이고, 이게 숨어 있는 거라고 참, 너도.
나,
예?
응. 그게 숨어 있는 거야.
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뻘떡. 이 숨어 있는, 그게 숨어 있는 거야, 그게? 다 알겠다, 다 알겠어. 예? 다 알겠어, 다 알겠어. 아이고야. 아, 날씨가 추워졌어요.
응.
예? 찬바람이 휙 들어오는데?
날씨도 추워지고 조과물도 없고
이제, 이제 해루질 밤에 가실 때, 아, 따뜻하게 입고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 돼.
지금 바람이 상당히 찬데?
날씨. 어, 야,
아, 바깥에 숨어있어.
딱 소리 나.
돌 밑에.
응.
돌 뒤지면 요즘에 바깥이 많아요.
그러니까 딱 소리 나요. 딱 소리 나. 여기 박하지 또 있다. 오, 이거 크다.
어, 어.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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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큰일 났다.
겁난다. 겁나, 겁나.
와요, 여기? 아니, 나와, 나와.
예. 야, 크잖아.
야, 어휴, 우와.
<gasps> 왕박하지.
와, 왕이 숨어 있네, 여기. 앞서 요걸 잡아야 되는데.
이게.
어휴, 야.
<laughs> 크다, 크기는.
야, 다.
근데, 근데,
타이밍. 아휴, 크다. 예, 왕이다, 왕.
어.
차, 뭐야.
그게 그런 데 있네.
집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소라 잡으려고 집게고 뭐고 호미고 뭐 하나도 안 갖고 왔거든요.
여기 박하지 또 있다.
저거 또 있네.
예. 예.
저, 저, 저.
예.
어. 아, 이거 한 마리 잡고.
밑에. 여보, 여기다 보자. 야, 너 통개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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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통개냐?
어휴.
뭐 있어야지.
아, 뭐 나무가 있어야 되는데. 어. 그 밑에. 저거, 저거, 저거. 무는 거 봐. 야, 이 새끼. 꼴떡해. 야, 크다, 그놈.
인제 나무 떼기 물고 있어, 이씨.
어, 어이, 크다.
크다.
손 하나 있어요. 이건 살려줄게.
여기?
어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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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조심해, 조심해.
여기 소라도 있고. 오! <laughs> 야, 가만히 있어.
어, 박하지. 이건, 이건 소라. 이거 그냥 살려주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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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크다, 그거. 아유, 오메.
가지, 그래도.
차.
응? 여기 있잖아, 박하지.
어, 나왔다.
박하지 있잖아.
야, 돌 하나에 박하지 하나씩 있네.
박하지 하나 있네.
예?
아, 이건 낮, 낮에도.
돌 하나에 박하지 하나씩 있어요. 여기 숨어 있어. 이렇게 봐. 난 놔줄게. 놔줄게, 놔줄게. 소라가 딱, 땅을 파고 들어가는데, 와.
응. 소라가 햇소라인가 봐, 이제.
예, 요거는 진짜 완전 토백이네.
햇소라.
토백이. 여러분들 보시는 거는 그렇게 재미는 없을 거예요, 아마.
재미없어.
많이 못 잡아서. <laughs> 근데 해소라 있죠, 그죠? 어.
이렇게 하다 보면 소라가 있구나, 여기에. 그리고 바지락이가 있...
이건 저기는, 박하지는,
거기다 놔.
예, 여기다 살려줄게요. 예, 박하지는 여기다 다 살려줄게요.
거기다 풀어놔, 그냥.
예. 박하지는 우리가 저희 안 가져가니까. 예, 자, 아까 잡는 재미로, 잡는 재미로 한 거예요.
<gasps> 그 대왕 사이즈. 와.
예.
와.
여기 들어가면 다 살 거예요. 좀 있으면 물 들어오니까.
어, 살아, 살아.
다 사는 거, 이거.
어우.
예.
저 박하지 다 살려주고.
박하지 실하다.
피조개도 다 살려주고.
응.
예?
살려줘.
그죠? 그때 소라 몇 개 보고. 근데 소라가 많이 없어졌어요. 근데 소라 해루질은 이제, 이제 저기 할까?
이쪽 편은 이제.
개조개 잡네. <laughs> 그래서 소라 몇 마리 보고 나오다가 박하지 좀 몇 마리 보고 재미삼아서 잡아봤어요. 하여튼 즐겁게 잘 놀다 갑니다. 감사합니다.